쫑이 밥 먹나? 심기 불편하다 지금. 왜? 개 있잖아. 두 마리 그 유기견 있잖아요. 시청에서 잡아갔어요.
아이고, 잘했네.
새끼, 새끼.
그래.
근데 걔들이 그게 입양이 안 되면 일주일 만에 사살해본다네.
왜 안 할 수 없지.
아니 뭐 하여튼 그래 됐다 이 말이지 뭐. 내가 그 관리자도 아닌데 내가 뭐 그냥 밥 먹다 왔다 절로 가노.
그렇게
마, 밥 먹으러 가라 좀.
안 됐긴 한다, 그지?
뭐 안 되고 자식은 뭐야 노. 그게 법이 그러면 대한민국 법이 그러면 법, 응?
아니, 그럼 이제 한 마리도 없는겨? 이제 없나 다 갔나?
없지. 그 사람이
누가 신고를 했는가 보네.
신고해갖고 그 아줌마 내 안다. 그 신고한 아줌마.
왜냐? 그래.
신고해갖고 잡아갔다 이거. 그러니까 새끼니까 뭐 반항도 뭐하고 잡혀갔지.
그래, 또 그거 가가 이제 뭐, 누가 좋은 주인 만나면 뭐.
응. 저는 그러면 되고 아니면 뭐 적응하고 살아야 되고 적응 뭐하면 힘들고 그렇지 뭐. 오지마 새끼야. 희야한테 씻어놓고 말라노. 지금은 들어가 임마 새끼 희야한테 지금 뭘 지고 그러노 뭐.
그러면 사람들한테 짓더라.
니 뭘로 내한테 짓노? 내가 뭐 내한테 뭐라 하더나 와 짓노? 뭐라 한다고 나간대. 짓구직 나가는 거 봐라. 저거 뭐라 한다고.
아니다, 나도 뺏어 먹으려 그런다.
<laughs> 아이고 재밌대.
그죠? 나도 뺏어 먹으면 뺏어 먹어.
밥도 한 숟가락 따 막 그냥 나가네.
뺏어 먹어. 쫑아! 이리 와. 그거 뺏어 먹으면 안 돼. 이리 와. 맛있는 거 줄게, 이리 와. 들어와, 빨리 들어와.
저도 다른 거 뭐 좋나 와저라노.
내가 뭐 뺐다고 하나 전화.
간식 먹자, 간식, 간식.
자, 이거 먹어.
간식 먹자, 간식.
자, 아이고, 맛있네. 빨리 들어와. 얼른. 이거 먹어.
저건 아니잖아. 이거는 이러면 안 속지. 간식 먹자 이래야지. 밥 안 먹잖아. 안 속지. 간식, 간식, 간식. 간식. 아니야, 진짜 사람하고 똑같다니까. 안 속는다니까, 이래줘.
이리 와, 이거 먹어.
간식자. 아이고, 간식자. 간식 먹자. 이 씨발. 아나, 씨발, 개나 똑같다.
먹을 때 문 닫아 빼.
아나, 개나 똑같지. 아, 나 참 슬프다. 밥이네, 이거 간식, 간식. 요 간식, 요 간식 먹어라, 요 간식. 까셨다. 아, 나 봐라. 안다니까. 딱 봐라. 또 도망가 보잖아. 저런 게 어딨노, 저 도대체. 왜 저래?
예!
왜 짓궂이 안 들어오는데?
아니요, 내가 문 닫을까 봐. 빨리 들어. 그 또리 다 먹었나 뺐다고.
오늘 좀 답답하나?
뺐다고 뺏었대.
오늘 사는 게 좀 답답하나? 와저라노, 야, 너. 아, 진짜 사는 게 답답하나? 쫑아, 사는 게 답답하나? 왜 그러노, 니? 엄마 말도 안 듣고.
자, 자, 자.
아니, 집에 있으면 답답해서 그래요?
아니다. 내가 문 닫을까 봐 그러지.
나도 먹던데.
아, 따, 임마, 오늘 신기 불편하다니까.
이리 와, 쫑이 이리 와. 쫑이는 이리 와.
뭐 형한테 짖는 거 내 태어나 처음 봤다, 이 새끼야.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쫑이 왜?
이리 와, 쫑아.
쫑이야. 쫑아, 형한테 왜 짖는데?
이리 와, 이리 와, 쫑아.
형한테 오래간만에 짖네. 짖지 마라. 알았지? 씨, 무섭다, 임마, 형. 니 짖으면. 가봐라, 엄마한테 가, 엄마한테 가. 형한테 짖지 마라, 앞으로. 형 무섭더라. 니 씨, 왜 짖는데, 나한테? 뭐, 내가 니한테 뭐라던데, 임마. 알았지? 마사지 해줄까? 어? 궁디 빵빵, 궁디 빵빵.
왜 또리 밥 먹거라.
어?
쫑이 또.
오늘 야, 와 이래, 오늘 야, 와 이래, 이거 좀 이게 예민하노.
빨리 와. 맛있는 거. 또리 밥 먹고.
<laughs> 오늘 억시로 예민하다, 임마, 이거. 와.
약을 자꾸 먹여.
임마, 이거 꽃도 피고 이쁜데 왜 예민하노? 야, 사물아. 우리 사물이는 여기 또 와있노? 사물아, 밥 먹어라, 사물아. 사물이 밥도 잘 먹고 씩씩한데. 오늘 쫑이가 좀 그래. 꼬랑대기 색깔도, 꽃하고 색깔도 똑같다, 이봐라. 똑같다. 똑같다, 우리 쫑이. 쫑아, 형 집에 간대. 집에 간다, 형. 형 집에 간다. 이제 한 잔 먹었다. 알았지? 형 한 잔 먹어, 이제. 간대. 알았지? 엄마 말 좀 잘 들어라, 이 새끼야. 어? 새끼가. 알았지? 대가리 한번 때린다, 이. 엄마 말 잘 들으라고 한번 때렸다. 이 새끼 또, 이왕 큰데, 왕 큰데, 이마, 이거. 무섭다니까, 니 보면, 임마. 왜? 또 형한테 왜 또 이러는 궁디. 아, 새끼 또 궁디 또 참, 참. 야, 궁디 자. 시원하지? 아이고, 씨발. 더러워가, 이 새끼야. 엄마한테 가봐, 엄마한테 가라, 엄마한테 가. 내, 씨발, 궁디 두드려 줘야 되고. 아이고. 엄마한테 가. 어, 아니, 시원하나? 아, 시원해? 궁디 마사지. 어, 궁디 마사지 줄게. 아이고, 씨발아. 시원해? 아이고, 쫑이 궁디 시원해? 안 시원해? 이 새끼, 니 쳐다보는 새끼야. 시원하다 켜지, 이 새끼야. 인상 쓰지 마라. 궁디 마사지 해주는데. 아휴, 시원해? 아이, 더러워라, 이 새끼. 왜, 임마, 인상 쓰노? 고객님, 고객님, 안 시원하면 이야기 말라세요. 아, 이건 진짜 웃긴 놈이네. 허리 마사지. 꼬랑댕이 마사지, 꼬랑댕이 마사지, 꼬랑댕이 마사지. <laughs> 아, 진짜 내가. 희야 간다. 희야 간다. 이제 됐다. 새끼야, 희야 되다. 야. 사물이 왜? 사물이는 또 왜? 니도 마사지 줄 거야. 제가 신하 저는 또 마사지 안 받나.